네, 이곳은 선수리 푸켓 리조트 바로 앞에 위치한 나이한 레이크입니다. 예, 나이한 호수죠. 매우 큽니다. 둘레만 대략 이 점 오 킬로미터 이상의 길이로, 예, 이곳에는 낮 시간에도 조깅하는 사람들이 은근히 많습니다. 오후 다섯 시부터 일곱 시에는 사람들이 많이 몰려와서 이 호수 주변을 뛰고 산책하기도 합니다. 자, 선수리 푸켓 리조트에서 숙박할 경우 상업시설은 어디를 이용해야 되는가 이렇게 궁금해 하실 수 있는데요. 그래서 선수리 푸켓 리조트 숙박할 경우 가장 많이 이용하는 상업시설은 나이한 비치가에 있는 다양한 레스토랑, 미니마트, 커피숍, 에, 로컬 식당들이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선수리 푸켓 리조트에서 공항 방향으로 저쪽 까롱까따 비치 방향으로 좀 나가면은 삼사백 미터 지점에 미니마트하고 샌드위치점, 레스토랑 등이 있습니다. 다양한 마사지를 즐기고 싶다, 마사지샵이나 또 바베큐, seafood 이러한 레스토랑들을 즐기고 싶다면은 대략 한 일 점 오 킬로미터 떨어진 나이한 비치 상가 지역으로 가시면 됩니다. 그쪽에는 다양한 샵들이 있습니다. 로컬 레스토랑, 세븐일레븐, 패밀리마트, 마사지샵, 세탁소, 여행사 등등이 있고요. 자, 간단하게 간식거리, 뭐 태국 돼지고기, 닭고기, 뭐 주스, 음료 이용하고 싶다면 여기 선수리 푸켓 리조트에서 한 삼백 미터 떨어진 여기 노점상을 오시면 됩니다. 여기 노점상에 오면 다양한 음료를 맛볼 수 있습니다. 예, 바베큐, 무양, 까양 등이 있고요. 예, 그리고 솜땀도 맛볼 수 있습니다. 예, 다양한 음료도 준비되어 있고요. 과일도 있습니다. 자, 이곳에서는 예, 구이 요리들, 예, 다양한 구이, 무양, 까양, 예, 다양하게 판매하고 있고요. 예, 또 예, 땡모반, 뭐 여러 가지 음료들을 또한 즐길 수도 있습니다. 코쿤캅, 예, 여기 과일 썰어서 판매하기도 합니다. 나이한 레이크 우측에 있는 이러한 노점상들이 있으니까 여기 선수리 푸켓에서 대략 삼백 미터 정도밖에 떨어져 있지 않습니다. 이곳에 예, 노점상들을 이용해도 되고요. 아니면 여기 백 미터 정도 더 가면 예, 다양한 레스토랑들이 있습니다. 자, 이제 저는 나이한 비치 방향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여기 좀만 가시면 우측에 백 미터도 안 걸립니다. 한 칠십, 팔십 미터 정도 걸어가시면 우측에 과일상들이 많습니다. 과일상도 있고요. 로컬 레스토랑들, 그 다음에 커피, 주스, 다양한 생과일 주스 등을 판매하는 업소들이 있습니다.
자, 여기 이, 이곳은 선수리 푸켓 리조트에서 나이한 비치 방향으로 대략 한 사백 미터 정도 떨어진 곳인데요. 왼쪽에는 주차장이 있고 우측에는 임시로 만든 점포들이 있습니다. 참고로 여기 지금 철조망으로 쳐져 있는 곳은 노보텔 나이안이 될 것입니다. 과거에는 아이비스 스타일 나이안 리조트가 있었는데요. 현재 부수고 노보텔 나이안을 짓고 있습니다. 자, 왼쪽에는 택시 서비스가 있고요. 공항이나 빠똥비치, 푸켓타운 갈 때 이용 가능하고요. 자, 그래서 푸켓타운 이용할 때는 여기 썽태우를 타고 이동하시면 됩니다. 자, 드디어 우측에 노점상들이 보이고 있습니다. 여기선 주로 뭐 솜땀, 까양 나이, 아, 무향 판매하고요. 아이스크림도 판매하고 과일도 판매합니다. 네, 과일 판매하고요. 네, 네, 다양한 으, 음식들도 판매합니다. 선수리 푸켓 리조트에서 대략 사백 미터 정도 떨어져 있는데요. 지금 이곳에 맹고, 망고스틴도 있습니다. 망고스틴 능 킬로 เท่าไหร่ครับ? 어, 망고스틴이 탐스러운데요. 일 킬로그램에
ช่วงนี้ไม่มีไม่ใช่หน้า
아, 삼백삼십 바트라고 합니다. 일 킬로그램에. 현재 제철이 아니라서 일 킬로그램에 삼백삼십 바트입니다. ขอบคุณค่ะ. 예, 자, 이렇게 먹기 좋게끔 썰어서 판매하기도 합니다. 자, 현재는 코코넛 시원하게 이십오 바트입니다. 자, 이제 저는 나이한 비치 방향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또 백 미터 정도 가면 왼쪽에 왠지 그럴싸한 카페들, 레스토랑들이 많습니다. 자, 우측으로 가면 나이안의 가장 고급스러운 리조트라는 더 나이안 리조트가 있고요. 왼쪽에 나이한 비치 상가 지역입니다. 자, 벌써부터 맛있는 냄새가 나는데요. 여기 어디서 뭔가 지금 맛있는 것을 만드는 것 같습니다. 자, 멀리 나이안 리조트의 멋진 베란다들이 보입니다. 자, 이곳이 나이한 비치 상가 지역입니다. 자, 입구 모습이고요. 자, 반드시 마스크를 착용해 달라는 요청이 이와 같이 간판으로 걸려 있습니다.
근데 외국인들은 대체로 <laughs> 아, 마스크를 하지 않네요. 예. 자, 멀리 나이한 비치가 보이고요. 나이한 해변, 아, 바다가 보입니다. 요트가 많네요. 자, 지금 현재는 삼월 칠 일이죠. 예, 삼월 초순에 나이한 비치 상가 지역을 보겠습니다. 예, 스프링롤도 있고요. 라탄백도 있고, 물놀이 있고, 가, 아, 아이들이 좋아할 만한 공, 샌들 다 판매합니다. 자, 과일도 판매합니다. 자, 여기 매트가 있고요. 아, 옷, 다양한 옷 의류들을 판매합니다. 자, 여기 마사지 샵이고요. 현재는 한 시간에 삼백 바트입니다. 한 시간에 삼백 바트이고요. 자, 여기는 물놀이 기구들을 판매합니다. 수영복, 선글라스, 매트 판매하고요. 장난감, 해변에 모래놀이 할 수 있는 장난감입니다. 자, 우측은 레스토랑입니다. Seafood 레스토랑이고요. 마마 seafood 레스토랑입니다. 카, 예, 마마 seafood 레스토랑이고요. 예, 비치가에 있는 레스토랑입니다. 자, 다양한 요리들을 판매하고, 카, 어, 파인애플 볶음밥이 어유 백팔십 바트이라고 하네요. 쌉바로, 음, 팟타이, 팟타이 백오십 바트이고요. ขอบคุณค่ะ.
Not eat.
<laughs> Just shooting. 자, 해피데이 마사지 갖고 한 시간에 이백 바트이라고 알려줍니다. 자, 이쪽은 태, 아, 마사지 샵이고 태국 레스토랑입니다. 자, 이거 해피 아워 칵테일 해가지고 구십구 바트에도 판매하고요. 예, 다양한 요리가 가능합니다. 자, 여기는 나이한 비치의 상가 지역이고요. 예, 다양한 로컬 레스토랑, seafood 판매합니다. 자, 여기서는 아, 햄버거, 샌드위치, 그리고 vegetarian, 에, 그렇죠? 채식주의자들을 위한 다양한 음식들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자, 마마 시푸드고요. 네, 마마 시푸드가 여기는 좀 뭔가 잡은 느낌입니다. 저기 앞에 이렇게 널찍한, 네, 테이블을 차지하고 있고요. 네. 자, 이렇게 테이블에 앉아서 식사 음료를 즐길 수가 있습니다. 나이한 비치의 여유로움이 느껴지는 모습이죠. 자, 왼쪽에는 주차장이 있고요. 자, 이렇게 해서 여기까지가 나이한 비치 상가 지역에 해당하는데요. 저 안쪽에도 샵들이 몇 개가 더 있습니다. 자, 나이한 비치는 아, 이렇게 높은 나무들이 있어가지고 숲속을 걸으면서 여기에 여유로운 분위기를 즐길 수 있습니다. 자, 안쪽에 있는 레스토랑 몇 곳을 더 보겠습니다. 자, 유럽인들 이렇게 웃통 벗고 오토바이 타고 다니는 게 일반적이죠. 아시아인들은 그런 사람 없지만, 자, 이렇게 나무들 사이로 언뜻 바다가 보이고요. 비치가 보입니다. 그리고 멋진 요트들이 보이고 있습니다. 자, 이곳은 주차장이고요. 자, 여기는 유명한 시브리즈 비치 카페 앤 비스트로 해가지고 식사 음료가 가능한 레스토랑입니다. 비치클럽 분위기라서 항상 여행객들이 많습니다. 자, 이쪽은 아무래도 입구 쪽보다는 조금 덜 활성화되어 있는데요. 자, 여기서 판매하는 요리들 모습입니다. 아이스크림도 있고요. 베이커리도 있습니다. 자, 왼쪽에는 미니마트 형태의 샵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물놀이기구, 음료, 아이스크림 다 구입 가능하고요. 네, 다양한 음료를 판매하는 카페가 있습니다. 과일 주스 판매하고요. 자, 여기는 toilet입니다. 그래서 화장실만 이용하면 십 바트이고요. 샤워를 하게 되면 이십 바트입니다. 자, 이쪽에도 에, 레스토랑이 있습니다. 랍스터 레스토랑 해가지고 랍스터를 좀 전문으로 하는 것 같죠. 자, 여기 랍스터만 판매하는 건 아니고요. 예, 다양한 요리도 판매합니다. 그래서 지금 보면, 어, 요리들 가격은 백오십 바트에서 이백오십 바트이 많습니다. 자, 고기가 들어가거나 해산물이 들어가면은 예, 삼백오십 바트.
음료를 한번 볼까요? 에, 음료, 음료 가격은 어휴, 괜찮은데요? 오십 밧 fruit shake 해가지고 땡모반이 오십 밧이면 괜찮죠? 가격은 음료는 괜찮은 것 같습니다. 상당히 저렴한 느낌이 있습니다. 자, 맥주는 작은 게 팔십 밧이고요. 싱하가 큰 건 백이십 밧이네요. 커피 육십 밧. 음료는 대체로 저렴한 것 같습니다. 자, 여기가 어, 랍스터 레스토랑이고요. 자, 여기가 나이한 비치 해변 지역 상가의 모습이었습니다. 자, 멀리 나이한 비치가 보이고 있고요. 바다가 보이고 있습니다. 저기는 주차 구역이고요.
자, 여기 레게 머리도 가능한 것 같습니다. 여기 보통 타이 마사지는 대체로 한 시간에 삼백 밧에 맞춰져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나이한비치 상가지역 모습을 다 보여드렸습니다. 선수리 푸켓 리조트나 더 나이한 리조트 또는 윈담 그랜드 나이한 리조트에 숙박할 경우 보통 이쪽 지역의 시설들을 이용합니다. 그래서 다양한 레스토랑, 그리고 미니마트, 물놀이기구, 베이커리샵, 그리고 노점상들이 있어서 거의 뭐 식음료는 해결이 됩니다.